안녕하세요. 오늘은 턱걸이를 한 개도 못하는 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턱걸이를 할 수 있게 되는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 있는데 헬스장 같은 데서 lat pulldown machine을 사용하면서 하는 방법이나 그리고 이제 밴드를 쓰는 방법이나 여러 가지 있는데 오늘은 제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개구리 점핑 턱걸이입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그냥 마음대로 잡아주시고 올라갈 때 반동을 사용하면서 하는 겁니다. 올라갈 때 개구리처럼 이렇게 점프, 내릴 때 천천히 내리고 점프 천천히, 개구리 천천히, 이걸 한 8개씩 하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한 4번, 5번 정도 하시면 될 겁니다.
그럼 여러분 파이팅!
아, 매운 비빔면 소스. 何しとんのお前。あ？